찬솔아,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잘 잤어요. 예. 숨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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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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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알았어. 아이고. <laughs> 젖꼭지 빠졌어. 아, 예뻐. 아, 예뻐. <laughs> 저희가 좀 분유를 두 번인가 바꿨어요. 그래서 처음에 조리원에서 먹던 그 분유를 계속 먹였는데 잘 먹고 응가도 잘했는데 갑자기 어휴, 일어날 거야. 갑자기 변비가 와가지고 아기가. 그래서 고민하다가 압타밀이라는 분유가 변비에 되게 좋다고 응가도 되게 잘 나온다 이런 게 많아서 글이 많아서 바꿨는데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응가는 너무 잘 나왔고 황금똥을 <laughs> 그때 처음 봤어요, 저. <laughs> 근데 아기가 갑자기 몸에 뭐 오돌토돌 두드러기 같은 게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압타밀 분유 때문일 수도 있다, 분유가 안 맞는 아기도 있다 해서 찾아보는데 어머, 진짜 피부 이슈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파스퇴르 위드만 제왕이라는 분유로 바꿨는데 바꾸고 나니까 점점 좋아지기 시작하고 있어서 <laughs> 지금 또 <laughs> 다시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구! 집안 산책하면서 좀 더 소화를 시키고. 잔소리야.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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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laughs> 잔소리 조리원에서 엄마 아빠랑 집에 오고 나서부터 재워줄 때, 소화시켜줄 때, 놀 때 이게 엄청나게 돌아다녔잖아, 그치?
따단! 촬영할 때 조금 더 괜찮은 <laughs> 이런 소리를 담기 위해서 무선 마이크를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 카메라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도 소리가 잘 녹음이 돼서 편집할 때도 되게 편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어이구, 좀 그냥 후기 많은 거 그냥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엄마 아니고 아우, 아빠도 해달라고요. 아빠도 해달라고요. 아빠, 아빠. 저 눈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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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눈곱. 벌 따고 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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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따고 탁탁탁탁탁. 손대시야, 손대시야, 손대시야. 쥐어짜듯이. 엄마 뭐라 했는데 이게 쥐어짜듯이가 아니라 꽈배기, 꽈배기 가슴에도 발라주고. 우구구구, 아우구구구구, 아짜. 아우, 발 좀 구불려봐. 짜.
아빠도 해볼까? 아빠? 아야, 아빠. 어야, 어. 아우, 이제 아빠 하는 건가? 아, 먹는 거 아니고 얼굴에 바르는 거, 피부에 양보해야 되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피부에 양보해야 돼. <laughs> 어이, 그렇게 짜증내면 아빠가 로션을 어떻게 발라줘? 그래도 바르지, 아빠는. 응. 휴. <laughs> 한숨 쉬지 마라. 에, 아유, 아이고, 아유, 아이기, 응. 아빠? 어우, <laughs> 응, 으구.
<laughs> 귀여워. 우리 찬솔이가 졸려가지고 찡찡 냈짱이야. 아빠한테서 눈을 떼질 않네, 떼질 않아.
그렇지, 아빠가 잘 놀아줘가지고 그렇지. 아, 지금 눈을 마주치질 않아, 마주치질 않아. 어? 아? 아? 아?
<laughs>
<laughs> 갔다 올게. 응. <laughs> 예.
운전 조심하고. 쪼물쪼물, 발 쪼물쪼물. 우와. <laughs> 잘 자, 찬솔이 사랑해. 찬솔이는 지금 잠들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머리끈을 이번에 쿠팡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제일 상단에 있는 걸로 아무거나 골라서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디자인도 괜찮고 사은품으로 머리끈을 하나 더 주셨어요. 보관하라고 지퍼백도 보내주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냥 서비스가 좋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두근두근 두근두근. 드디어 40kg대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출산 전 몸무게까지는 조금 더 빠져야 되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잔소리야, 잘 잤어? 응? 가끔? 가끔? 응? 어머 어머, 아직 배고플 때가 안 됐는데? 아싸, 배고팠어? 예쁘니? 우와, 찬솔아, 너 혼자 자꾸 먹었어 끝까지? 우와, 너무 잘했어요. 배불러, 어우 배불러. 자. 그래 또. <laughs> <laughs> 이야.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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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는데, 찬솔이?
자, 슈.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소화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너 점점 느는구나, 실력이. 잠잘 시간이 왔죠요. 잔소리 잘 자. <laughs> 이따 엄마랑 또 재밌게 놀자. 찬솔이가 두 번째 낮잠을 너무 잘 자고 있어가지고 저도 조금만 쉬다 오려고 합니다. 으짜, 소화 좀 되셨어요? 어이구, <laughs> 바로 뒤집기 해버리기. 잔솔아, 너무 귀여워라. 자세 무엇인가요? 오구오구. 아, 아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요즘 찬솔이가 이가 나려고 하는지 잇몸도 제법 단단해졌고 자꾸 입으로 넣는데 이렇게 처음에는 그냥 혓바닥으로만 탐색하다가 이제는 막 씹으려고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치발기를 냉동실에 조금 얼렸다가 차갑게 해서 제공해 줬는데 크게 막 엄청 더 좋아하거나 그런 표현은 없는 것 같아요. 엄마 손이 최고지. 응? 자꾸 제 손을 빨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제 손이 너무 터가지고 항상 핸드크림 바르고 그랬었는데 이제 로션도 못 바르고 있습니다. 언제 입으로 들어갈지 몰라서. <laughs> 그치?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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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응. <laughs> 귀여워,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자, 점퍼루에서 내리자마자 졸린지 칭얼대가지고 이제 마지막 낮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눕히고 나왔습니다. <laughs> 아직 좀 칭얼대긴 하는데 혼자 잠 잘 것 같기도 하고 손가락 빨면서 잠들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5시 53분인데 찬솔이가 5시에 깼거든요. 찬솔이가 일찍 깨기도 했고 들어갔는데 더 졸려하길래 재우려고 계속 시도를 하는데 토닥여줘도 울고 팔베개를 해줘도 울고 안아줘도 울고 그랬지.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 재우지는 못하고 지치기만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씻기 전까지 좀 더 놀다가 알았다 알았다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리 찬솔이 씻고 나왔지요. 로션도 다 발랐지요. 응? <laughs> 그 사이에 아빠도 퇴근하고 왔지요.
자고 있지요.
밥 타고 있지요. 어이구, 빨리 달래, 빨리 달래.
먹어 먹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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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팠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맛있게 먹어.
네네.
맛있게 먹어. 휴, 이제 저는 택배 정리를 해야 되고요. 이제 이 이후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제2의 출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증나.
오른발.
아이고, 어이구.
찬솔이 잘 자고 아빠 보러 운동.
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잘 자요. 내일 아침에 또 못 마. 아침에 아빠랑 놀자.
안녕.
응?
안고 올게.